이 사진은 달에서 바라본 지구의 모습인데요. 아주 선명하죠? 우리나라 최초의 달 탐사선 다누리호가 촬영한 겁니다. 이제 우리는 달에 탐사선을 보내고 언제든 지구 밖으로 위성을 쏘아올리는 발사체 누리호를 가질 만큼 우주개발 수준이 높아졌죠. 이 모든 것들의 초석을 쌓은 분이 바로 채연석 한국항공우주연구원 전 원장입니다. 특히 채 박사는 5, 600년 전 세계 최강의 무기 신기전, 또 거북선을 복원한 주인공이기도 한데요. 요즘은 청소년들에게 우주에 대한 꿈과 열정을 심어주고 있습니다. 그 뜨거웠던 현장을 다녀왔습니다. 조선 세종시대 펼쳐진 조선과 명의 전투. 세계 최초의 미사일이자 최강의 무기였던 신기전의 불폭탄이 압록강 너머 적진에 쏟아지자 대륙의 군사들이 아수라장으로 변합니다. 이 신기전을 완벽하게 복원해낸 채연석 전 한국항공우주연구원장이 세종시의 도서관을 찾았습니다. 좀처럼 만나기 힘든 원로과학자 채 박사는 과연 오늘 어떤 얘기를 전해줄까요?
만약에 내가 나중에 커가지고 과학자가 돼서 내가 만든 로켓으로 우리나라의 인공위성을 발사한다고 하면 얼마나 멋있을까 하는 이런 생각을 갖게 됐어요. 그게 이제 또
채 박사는 지난 2000년대 초 대한민국의 우주개발을 이끌었고 특히 국내 최초의 액체 로켓을 개발하는 등 현대 로켓의 아버지라고 불리고 있는데요. 은퇴 후에는 고려 말 조선시대 신무기였던 초대형 로켓 신기전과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을 복원했습니다. 청소년이 가장 닮고 싶은 과학자로 꼽히기도 한 그가 쌓아올린 금자탑은 우주를 꿈꾸는 이들에게 큰 감명을 주고 있습니다.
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합니다. 내가 대한민국에 없었으면 이런 일이 지금 일어날 수 있었을까? 그런 생각을 하면은 정말 참 보람 있게 살았다 하는 그런.
이번 강연은 흥미진진 우주항공기술의 미래를 주제로 열려 신기전을 복원하게 된 동기와 과정, 그리고 누리호 등 우주항공기술의 역사와 미래 전망 등을 다뤘는데요. 꿈이 있다면 지금 당장 도전하라. 그가 전하는 이야기는 자라나는 꿈나무들에게 큰 울림을 줬습니다.
그 로켓에서 나온 연기가 왠지 신비로웠어요.
뭔가 로켓에서 13초, 8초 그런 게 나오는데 뭔가 점점 초가 높아질 때마다 속이 뭔가 찌릿했어요.
평소에 이런 우주항공 쪽에 관심이 있었는데 그 박사님 모시고 강연한다는 홍보물을 보고 오게 됐습니다.
고위 관료를 초청을 해서 같이 실험을.
교과서에서 봤던 신기전에 대한 이야기를 접해 신기하다, 과학에 더욱 관심이 생겼다 등 남녀노소 모두 우주항공에 대한 탐구 열정을 불태웠습니다.
왜냐?
채 박사는 요즘 전국 도서관과 학교를 찾아다니며 현역 시절보다 오히려 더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.
아, 근데 로켓 연구했으면 대체 왜 또 거북선이냐 이런 이야기. 우리의 이제 대를 이어서 할 그 후배들을 찾는 것도 저희들 몫이라고 생각이 돼요. 제 경험을 이렇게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게 됐습니다.
우주를 향해 꿈꾸는 사람들을 위해, 그리고 대한민국 우주개발의 미래를 위해 오늘도 원로 과학자는 쉼없이 바쁜 발걸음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뉴스엔톡 남유리입니다.